안녕하세요 여러분, 트하의 여행일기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짐이 많아요. 어, 여행 겸 출장을 와 있습니다. 아, 이 가방에다가 뭐 삼각대에다가 카메라도 있고 보조 가방에다가 캐리어까지 있어요. 웬만해서는 제가 절대로 캐리어를 안 쓰는데 출장이기 때문에 오늘은 짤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많이 <laughs> 지쳤어요. 좀 정신도 없고, 제가 아침 일곱 시 비행기였는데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뭐 그때부터 되게 좀 부산을 떨었거든요. 아, 오늘은 좀 여기저기 다녀야 되는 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캐리어가 너무 좀 짐이 됩니다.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이 캐리어를 숙소까지 옮겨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신청을 했어요. 자전거 조립하는 팻말 있는 곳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접선 장소를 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 번 출구로 나가서 왼쪽으로 조금 나가면 된다고 하시네요. 아침 일 번 출구 앞이었어요. 여기서 왼쪽, 아, 저기 있네. 자전거 조립하고 써있네요. 아, 씨, 덥다. 이거 완전 베트남인데? 아, 귀여워. 네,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요겁니다.
어디 파손된 데는 없으시죠?
어떤 거요?
파손된 데.
아, 네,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뭐, 네, 뭐 파손돼도 사실 뭐, 네네, 없습니다.
안에 파손될 것도 없으시고요.
뭐 산산조각만 안 나면, 네, 뭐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
아, 네, 예, 예, 가셔도 됩니다.
아, 네. 요거는 뭐 그 숙소에 가면은 그냥 뭐 카운터 같은 데 보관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희가 짐 보관 장소가 있고, 이제 그 숙소에서 어디에 보관해 달라고 하는 데들이 있어요.
네네.
거기에 저희가 보관을 하고.
아, 그러면 이제 그거를 따로 연락을 이렇게 주시는 건가요? 뭐,
어, 아니요. 이제 그 숙소에 가서 이제 고객님 이름 말하면서 짐 도착했을 건데 어딨나요?
네네.
하면 거기서 이제 여기 있다고 말하면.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죠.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자, 캐리어를 해결했습니다. 몸이 훨씬 더 가벼워졌어요. 그러면 저는 여행은 오늘은 힘들고 일단 일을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픽업이 됐다, 뭐 어디서 픽업했고 어디까지 간다, 이렇게 카톡이 나와요. 그래도 이런 게 있어서, 어, 배송조회도 되네요. 네, 로그인을 하면 배송조회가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되네. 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저녁에 숙소 가서 이 캐리어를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숙소가 별로 공항에서 안 멀어서 그런지 벌써 도착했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가져가셨거든요. 두 시간 만에 배달이 완료됐네요. 아, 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얼른 일정을 끝내고 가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여기는 곧자리라는 곳입니다. 제품 촬영을 하러 왔는데 어, 생각보다 어두워가지고 좀 애를 먹고 있어요. 그리고 공항에 나설 때만 해도 비가 안 내렸는데 지금 또 비까지 내려가지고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비교적 덜 알려진 곳이거든요. 근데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자연 속에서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세요. 곶자왈이 제주도 전역에 한 다섯 곳 있는데 그중에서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곳이 있습니다. 이게 대정읍 쪽에 그 영어마을 이렇게 있는 데 있거든요. 여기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곳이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아홉 시를 간 넘긴 시간이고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힘든 하루였어요. 고프로 쇼티라고 그러죠. 이렇게 손에 쥘 수 있게 하는 거. 그게 박살이 났습니다. 새로 사기는 했는데 당장에 필요해서 요거 순간 접착제를 샀어요. 붙여서 쓰려고. 사실 이미 한번 박살 난 거를 붙여놨는데 그게 또 박살이 난 거라서 사실 붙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찌됐건 그렇고요. 어, 모든 일정을 끝내고 이제 숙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캐리어가 잘 있을까요? 뭐 잘 있겠죠? 잘 있어야 되는데. 내 캐리어. 아니? 지극히 한국이라서 가능한 건데? 여기가 무인으로 운영되는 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나 봐요. 캐리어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 다 빼고 가방 안에 넣고는 이렇게 놔둔 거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조금 더 이렇게 명쾌하게 구분이 되는 게 낫겠죠? 어찌됐건 간에 무사히 수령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하루가 끝났네요. 그래도 이 서비스 있어서 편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종종 쓸 것 같아요. 캐리어를 제가 들고 다니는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출장을 계속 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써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좋네요. 덕분에 캐리어도 무사히 집에 들어왔고 저도 무사히 집에 왔네요. 네, 트립백 서비스와 함께한 제주도 여행의 첫날은 여기까지입니다. 요거 트립백 서비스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그 과정 제가 간단하게 담은 거 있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하의 여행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예약을 할 겁니다. 일단은 이용 안내부터 한번 볼까요? 어, 간단하네요. 그냥 예약하고 가방을 이제 픽업 장소가 있나봐요. 거기 전에 드린 다음에 이제 제 숙소에서 받으면 되네요. 공항에서 숙소 갈 때도 가능하고 숙소끼리 움직일 때도 되는구나. 뭐 이거는 당연히 될 것이고, 여행 가방 사진을 업로드하게 돼 있네요. 픽업 시간 십 분 전까지. 증빙자료 같은 건가 봐요. 제주공항에서는 일 번 출구 앞에 갖다 드리면 되는구나. 요금은 저는 기내용 캐리어 들고 가거든요. 그래서 구천 원입니다. 아, 제가 캐리어 정말 싫어하는데 그 뭐 가방 만드는 것도 캐리어 들고 다니기 싫어서 만드는 건데 이번에는 제품 촬영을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캐리어를 들고 가요. 이거는 일이기 때문에 안 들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머리 아프던 찰나에 이제 이걸 발견을 한 거라서 뭐 구천 원? 사실 저는 또 이제 쿠폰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이십 분 이상 지정, 안전하게 사십 분으로 하죠. 끝났고요. 가방 사진을 등록을 해달래요. 이거 아까 설명 보고 미리 찍어놨거든요. 저는 라이언 캐리어를 씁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잘 쓰고 있어요. 네, 이러면 끝이 난 것 같습니다.